에이원은 희망이다. 앞으로를 꿈꿀 수 있고 더 나은 내일을 그려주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원 사업단에서 카인드 지점을 운영하고 있는 유철호 지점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처음부터 보험 영업을 준비했던 건 아닙니다. 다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찾고 있었어요. 그러던 와중에 보험 영업은 아무래도 누군가의 미래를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그 일이 저한테 맞을 거라고 판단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후회 없이 일하고 있습니다. 보험은 사람들의 내일을 지켜주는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은 건강할 땐 보험을 입고 위기가 찾아왔을 때 보험을 찾곤 하죠. 저는 그걸 보면서 느꼈어요. 아무래도 보험은 사람들의 위기를 대비할 수 있는 사회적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혼자만 잘하는 조직보다는 함께 성과내는 조직을 만들고 싶습니다. 서로가 서로의 레퍼런스가 되어주고 함께 성과내는 조직. 그래서 저희는 관리자로도 성장할 수 있게끔 기회를 열어주고 차량 판매, 법인 영업 등의 다양한 영업 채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지점은 보험뿐만 아니라 금융, 자동차, 고객의 전체적인 삶을 컨설팅하는 금융 플랫폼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. 관리자는 recruiting뿐만 아니라 함께 현장을 어우르는 리더, 그리고 설계사는 리더와 함께 조직을 꾸리는 그런 교육적인 조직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에이원은 희망이다.